후드 먼저. 이거 얘네 뭐
흩어져 흩어져. Food up food up.
됐어요.
레코레 챔.
됐어요.
돼요 돼요.
모은다 모은다 모은다.
네.
오케이.
가시 다 들어갔다.
카빙.
렐렘 들어왔어.
모았어 모았어 모았어. 지금 넣어야 돼. 지금 넣어야 돼.
이제 퍼져 이제 퍼져.
퍼지 날렸음.
넣었어 넣었어.
약간 흩어져. 이제 흩어져.
다 넣었어.
약간 흩어져.
우리 십 초 십 초.
그거 아니야? 오케이. 아직 대기. 저거 S 보면 좋을 것 같아. 잠깐 아직 십 초? 십 초? 나한테 모여볼래?
삼.
살짝 나한테 모여봐.
네, 돼요.
오 초?
카빙온, 카빙온,
돼요 돼요 돼요.
사 초?
카빙온.
돼요 돼요 돼요.
삼 초? 이 초? 모은다?
오케이.
네, 돼요 돼요. 네.
모았다? 모았어!
카빙.
박았어 박았어. 한 명 죽였어.
나이스 나이스.
우리 우리 퍼져. 우리 넣었으면 퍼져. 넣었으면 퍼져.
약간 퍼져야 돼? 내 가디언?
이거 됨.
가디언.
저 힐업 좀, 힐업 좀.
우리 십 초 후에 돼요. 십 초 후에.
힐업 좀.
네.
살짝 상기하면 돼.
네.
살짝 상기하면 돼 이제.
우리가 이겨. 우리 이겨 이겨 이겨.
끝났어요.
나 공합 오 초?
십 초 하면 돼. 자, 먼저 쓸게요. 썼어요.
오케이 나이스.
렐레몬 렐레몬 렐레몬.
녹이면 돼 그냥.
다 죽였다.
아이고.
여기 여기
네, 뭐, 뭐
도망가?
여기.
레드 냈어 일부러.
어딜 도망가.
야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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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케이 됐어. 다 잡았어.
이거 핑 쪽에 하나.
와봐 와봐 와봐.
쫓는 중.
블랍, 블랍 돌았음, 블랍.
오케이.
빼야 될 것 같은데 우리?
핑 쪽에 레터.
빨리 먹어. 빨리 먹고 빼야 될 것 같은데.
빨리 와봐. 나한테 와줘. 와줘.
가는 중, 가는 중.
얘 근데 레터라 빠름.
괜찮아 괜찮아. 나 홀딩 돼.
아 이거 이거 그거다. 얘 막, 막, 막길이다. 막다른 길. 아, 근데 내가 킬해야 돼.
퍼지. 와, 퍼지 못 날렸어. 개빡치네.
얘 뒤로 땡길게요. 뒤로 땡길게요.
아 렐름.
뒤로 뒤로 뒤로. 나이스.
빨리 먹고 가야 돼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이제 먹고 가야 돼. 먹고 가야 돼.
그래 개맛있다 개맛있다 얘.
아 얘네 다이브 한탕 했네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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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제 가야 돼 가야 돼. 형들 가야 돼. 형들 가야 돼.
여기 제각성 모십니다.
가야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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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돼. 이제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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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움 준비해야 돼 이거.
가야 돼 가야 돼. 형들 가야 돼 이제.
대각성 있습니까?
나 에어 밤.
아, 아니 아니 대기 일단 대기해야죠.
별로 못 먹어. 아 라이프 아, 할플 할플 먹었어 할플.
별로 없는데? 저 저 있음?
어디 있어요? 어디 있어? 핑 좀.
저 입구 앞에 입구 앞에 입구 앞에 입구 앞에.
아
다른 분들은 템 먹고 나갈 준비하시고. 만약에 못 갈
내가 살 나
준비해 준비해.
것 같으면은 그냥 나가시면 돼요.
나 나 있어 스킬 있으니까.
입구에 서 있어. 입구에 서 있어. 다른 거 하지 말고 입구에 서 있어.
나 전투 걸려가지고 안 되네 왜?
아, 나 줘요. 그러면 템.
아 이거 깨지면 안 돼요? 일 퍼센트인데?
깨지면 안 돼. 깨지면 안 돼.
일 퍼센트면 안 되나?
일 퍼센트라 안 되네.
아 일 퍼센트는 안 돼요?
일 퍼센트라 네, 일 퍼센트라 스킬이 안 바뀌어져.
다른 거 없나? 그리고 그리고 아.
천천히 천천히 해.
템 줄 수 있나 죽은 상태에서?
아직 거리 있어. 얘네 들어오면 우리 또 죽이면 돼. 다이브 오면.
이거 조금 애매하다. 네?
애들 오면 나가세요. 아유 감사합니다.
가자 가자 가자. 나가야 돼 나가야 돼.
씨제이 씨제이님은 죽은 건가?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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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예.
네, 죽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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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.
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.
애들 들어옴, 애들 들어옴.
들어와. 다 나가 나가 나가.
<unintelligible>
나오라고 나오라고. 많어 밖에 많아. 엄청 많아.
마운트 업.
Mount up하고 갈 거야 그냥. 출발 출발. Mount up하고 갈 거야.
저.